힘이 모자랍니다. 예산을 확보하기가 힘이 듭니다. 왜? 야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힘있는 여당 후보 양문석을 반드시 선택해 주십시오. 그래서 백두현과 함께 손잡고 우리 고성을 바꿀 수 있도록 한 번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년 전에 저희 더불어민주당을 선택했으니 이번에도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왜? 고맙습니다. 힘있는 여당 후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의원 해보니까 여당과 야당 차이 많이 납니다. 첫째, 공무원들이 눈치 봅니다. 그리고 살짝살짝 필요한 예산 얘기해 줍니다. 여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힘없고 작은 도시에서는 웃자든가 힘있는 여당 후보, 힘있는 군수가 돼야만이 고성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백두현 군수 장관한테 바로 전화합니다. 청와대에 전화합니다. 그래서 돈 좀 달라고 합니다. 과연 야당 군수 같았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저 정치 잘 모릅니다. 정치한 지 겨우 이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맨날 텔레비 보면서 욕하고 스트레스 받고 맨날 그러면 싸우는 꼬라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 년 전에 백두현 군수와 손잡고 우리 고성을 바꾸고자 나섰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년이 채 되지 않았지만은 우리 고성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당 후보만이 많은 예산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산을 확보해야만이 우리 마을의 수건사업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잘 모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집 건너 삼촌이고 형님이고 동생이고 다 알고 있습니다. 참 손이 아픕니다. 정점식 후보 제 중학교 이 년 후배됩니다. 저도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우리 고성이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자식들에게, 내 손주들에게 부끄럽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있는 여당 후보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한 번만 저희들 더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년 전에 백두현을 뽑았듯이 이번에는 반드시 양문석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